구독자 이십오만의 데이지님을 알고 계세요? 데이지님의 십이월의 유행 신상템 쓸까 말까 편에서 그 오프닝에 이런 문구를 씁니다. 아름다움의 기준은 스스로 만들어 나가는 것입니다. 이 세상에 가장 아름다운 사람은 자기 자신입니다. 이 세상 오직 하나뿐인 당신을 응원합니다. 데이지님은 인상적이었던 게요, 영상 초반에 시작하고 일 분이 채 안 된 시점에서 저는 이십일 호 웜 톤이며 복합성의 민감성 피부입니다. 이거를 딱 이렇게 바로 적어 놓더라고요. 그래서 화장하시는 분들 다들 자기 피부를 이 정도로 알고 계실까? 알고 계시니까 화장을 그렇게 목적에 맞게 할 수 있는 거겠지? 이런 생각이 들어서 좀 신기했어요. 아, 다들 자기 피부 이 정도로, 어, 이 정도로 나는 내 피부가 지성인 것 정도 말고 모르겠는데. 데이지님은 신상템을 많이 다루시는 분 같고요. 그리고 그냥 봤을 때 키가 되게 크실 것 같아요. 키 크신 분 저 좀 부러워하는 게 있거든요. 남자 여자 안 가리고. 그리고 선미 씨를 조금 닮은 것 같고 화장 안 한 모습이 되게 편안하게 보여서요. 어? 데이지님은 화장을 하시는 것보다 안 하는 게 더 나아 보인다? 그래서 색조 화장 들어가기 전에 초반에 파운데이션으로 톤 정리만 한 상태가 어, 데이지님한테 가장 이상적인 단계가 아닌가 그런 생각했어요. 그러다 보니까 볼에 블러셔 같은 거 최대한 자제하시는 편이 더 나은 것 같다 이렇게 보이기 시작했어요. 그리고 데이지님 채널에는 그 다이어트 관련된 영상도 많이 있으시네요. 어디서 한 번쯤 이런 얘기 들어본 적이 있는 것 같아요. 최고의 성형은 다이어트다. 화장으로 우리 쉐딩 하는 거 이렇게 막 가리려고 하는 거잖아요. 막 턱살 막 이런 거. 그래서 생각해보면 뷰티 메이크업에 이 다이어트라는 요소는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가 아닌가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. 여러분, 뷰티 크리에이터 분들 보시는 것도 물론 중요하지만 일단 근처 공원에 가셔서 많이 뛰고 우리 살 뺍시다. 살 빼면 몇 가지 단계 안 해도 생략해도 되는 것 같아요. 시간도 절약하고 화장품도 아끼고 너무 좋잖아요. 데이지님 영상 보다가 그 관련 영상 부분을 보게 됐는데요. 거기 보니까 얼굴이 하얘지는 약 이런 것들이 있더라고요. 이거는 너무 좀 아닌 것 같아요. 얼굴이 하얘진다는 걸 너무 좋아하면 안 될 것 같아요. 얼굴이 하얘진다는 게 혈색이 이게 돈다는 말인지 난 모르겠네요. 얼굴이 피부에 이게 피가 돌아야 되는데 막 하얗기만 하면은 창백하다는 거잖아요. 그거를 너무 좋아하면 안 될 것 같아요. 이거를 자꾸 가리고 너무 이상적인 모습들로 변화하려고 하면은 안 좋은 것 같아요. 자기 가지고 있는 것들을 조금 건드려서 양념처럼 메이크업을 써야 좋지 않나. 저 개인적으로는 그런 생각입니다. 너무 많이 가려야 되고 너무 많이 바꿔야 되는 거를 일상 메이크업으로 한다고 하면 그거 너무 매일매일 힘들잖아요. 남자들 화장 안 하고 여자들 화장하는 거 지금도 문제가 있는데 너무 많이 바꿔야 되고 품이 많이 드는 화장이라면은 누구를 위한 화장인가 그런 생각이 좀 드네요. 화장이라는 건 하면 할수록 자기 피부를 가리는 거잖아요. 데이지님은 최대한 안 가릴수록 좋은 느낌이 나는 분인 것 같습니다. 다음에는 구독자 백이십만의 이사배님 채널을 보고 와서 또 말씀드릴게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